근데 뭐 몸은 괜찮아졌지? 예 예, 야. 괜찮습니다. 예. 너무 너무 놀랐어. 그랬는데 또 완치됐다니까 너무 너무 놀랐어. 해내는구나 도현이는 그런 생각을 했어. 운이 좋았죠 운이. 응. <laughs> 원래 건강 검진을 하다가 서면으로 원래 결과를 봤는데 병원에서 전화가 와서 이번에는 병원으로 오셔서. 들어버린다. 결과를 들어야 될것 같아서 어, 어, 때... 왜 그러냐고 했더니 안 좋은 소견이 나와서 직접 얘기를 들어야 되고 좀 빨리 오시라고 그래서 당장 갔죠. 어떤 이제 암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죠. 무슨? 정확한 명칭은 어, 위 말트 림프종, 혈액암의 일종인데 위에 붙어 있는 희귀한 혈액암이에요. 어, 어. 아무래도 암이란 말 자체가 그럼요. 무섭긴 하더라고요. 그데 그런 와중에도 라디오나 공연 스케줄이나 다 했답니다. 방사선 치료할 때는 공연을 못했어요. 음, 음. 힘이 안 생겨서 음. 하고 음. 라디오는 했어요. 아, <laughs> 아, 왜냐면 제가 이제 알리진는 않았거든요. 어. 근데 라디오를 빠지게 되면 결국에 알려지게 될 거라 아, 아. 그것 때문에 이제 알리기가 좀 음. 마음의 준비도 안 됐고 그래서 이제. 그냥 라디오를 했죠. 음. 그런데 라디오 할때 힘들더라고요. 하루하루 가면 갈수록 조금씩 더 힘들어지고 음. 몸이 좀 피곤해지고 음. 마르고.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음. 아니 그래서 사실은 나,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음. 다 나중에 알아었으니까 어, 어, 어. 제가 이제 기사를 이제 접하고 형이랑 이제 연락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형이 이제 그 상태였었을 때 음. 저랑 같이 뮤지컬 공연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정말? 방아연드 뮤지컬 연습. 시작하자마자 암이란 얘기를 들었 그걸 알았던 거예요. 근데 되게 아이러니한 건 그때 이제 공연에서 형 내용상 형이 죽는 것부터 시작이거든. 그 내용이. 그래서 어... 어... <laughs> 연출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근데 주인공 이 명우는 도대체 왜 죽어요? 그냥 암으로 죽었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laughs> 모르시니까 그만. <laughs> 아, 그렇 모르니까 그게 나온 건 거지. 아, 와. <laughs> 아니 지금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근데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멤버들도 엄청. 아 뭐. 아, 너무 청천벽, 충격이었어. 네. 천천 병력이죠. 그냥 뭐. 제가 처음에 준이한테 먼저 먼저 연락을 했어요. 음, 음. 왜냐면 얘도 암이었아 <laughs> 아? 아, 네, 어. 저는 네. 팔에 근육에 암중좀생요 그러니까 엘보, 그러니까 직업병. 키가 쳐서 생긴 엘보를 잠치하니까. 시리려고 엘보 방치해서 이게 이제 그게 어 암으로 변. 염증이 암으로 변한. 어머 어머. 정말 우군한. 우군한에서 비었대 암. 그때 무슨 스케줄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다 모여 있었는데 도현이 형이 이거 어떻게 됐어? 그래서 암이래. 그러니까 그. 야, 이, 야, 엄청 막 화를 냈어요. 그러니까요. 그집 방치해서 생긴 어, 거니까 어, 뭐, 막. 병원 가라 어, 아, 맞아요. 거기 어, 서뭐 어, 찍어보고 어. 아내가 도대체 어떻게 됐는데 내용을 어. 보고 뭘 해야지 왜거기 자꾸 지지고 뭘. 어. 이상한 걸 어디서. 간단협박 사회로. 아이고. 그거 완전 어. 네가 무슨 우리 할아버지도 그렇게 안 했겠다. 이렇게 어. 했는데어어어 아니 근데 완치됐고. 네 네. 아여기뭐 불사조 팀이 뭐. 불로 장사. 다행인다 저는 아직도 기억이 이제 생생한 게 그때 네. 이제 약물 치료를 먼저 했었거든요. 그다음 검사를 했는데 효과가 없다. 아, 그리고 공연 올라가서 흰색고래를 아, 부를 때 음. 갑자기 약간 멈칫할 때그 느낌이 그러니까 이제 우리를 위해서 우리 관객들 아니면 스스로를 위해서 부르는데 그때만큼은 정말. 음. 본인을 위한 노래이지 네. 않을까, 주황을 어. 하는. 그러니까 우리는 알고 있어서 그렇죠. 더 마음이 좀 그랬었어요. <목소리> <목소리> 그때 이후로 제가 멘트가 좀 바뀐 게 어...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했던 멘트를 어... 흰수염고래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음... 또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어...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고 꼭그 자신을 거기다 <laughs> 제가 높이 아... 댔어이 경험하니까 아... 좀... 게다가 이제 코로나가 겹쳐 있었던 시기여서 일상도 사라졌었고, 그때. 그리고 저도 이제 미래에 대해서 뭔가 불투명하고 이러다 보니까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그동안 알, 그냥 별거 아닌 것처럼 누렸던 것들이 너무 소중하게 되고, 주변에 만나던 사람들부터 모든 게 감사로 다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그때 그런 경험이 없었으면 이런 앨범도 안 나왔을 거고 그리고 또 이렇게 행복하게 음악을 이런 애티튜드 가지고 음악을 했을까 생각을 하게 되죠 맞아.